여러분 혹시 해어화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해어화, 말하는 꽃이라는 건데 바로 기생을 뜻하는 말입니다. 네. <laughs> 예로부터 양반들의 말벗이 되어줄 정도로 엄격한 교육을 받아 기생이 됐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도 동네 기생들이 전국에서 유명했는데 특히 가무와 재색이 뛰어난 자질을 갖춘 얘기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네. <laughs> 말하는 꽃 동네 기생 얘기 지금 시작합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의 모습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재밌는 얘기가 하나 숨어 있는데 당시 전시 상황에서 성을 지켰던 동네 부사 송상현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버틴다고 달라질 건 없으몬이다. 순순히 무릎을 꿇으면 목숨만은 건질 수 있을 텐데.
헛수고 말아라. 난 절대로 외놈들한테 무릎을 꿇는 일은 없을 것이다.
마지막 기회다. 무릎을 꿇어라.
차라리 날 죽여라 이놈들아!
뭐? 좋다. 네 소원대로 해주마. 예!
바로 이때 송상현 부사에게로 달려가는 이가 있었으니 기생 금섬이었습니다.
나리! 나리!
네가 바로 송상현이 그렇게 아끼는 애첩이로구나. 어디 한번 보자. <laughs> 이제 네 주인도 죽었으니 내 애첩이 되면 되겠구나. 내가 특별히 이뻐해 주겠으므로. <laughs>
시끄럽다. 니놈의 말을 듣느니 나리를 따라 함께 가겠다.
이런 발칙한 것. 감히 누구 앞이라고.
내 지옥에서도 니놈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빠가야로 죽어라! 예!
아!
기생의 신분인 금섬은 죽음으로 송상현의 곁을 영원히 지킨 이였습니다. 금섬의 얘기는 후대 사람들에게도 인상 깊었던 모양입니다. 송상현의 추모제단에는 금섬의 비석도 함께 세워져 있습니다. 기생의 신분으로 추모비까지 세워진 것은 드문 일이죠. 금섬은 동래를 대표하는 의기였습니다. 예로부터 동래는 일본과의 외교가 빈번한 곳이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동래 기생이었죠. 이들은 일본에서 온 사신을 접대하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때문에 동래 기생은 나라에 소속된 관기들이 대부분이었죠.
이 동래는 그 왜관을 끼고 있는데 왜관에는 일본에서 오는 무역사절이 있어요. 무역사절도 있고 또 외교사절도 있는데 이들이 오면은 그 외교 의례상 어, 그 외교관들을 또 무역사절을 접대하기 위한 잔치를 베푸는데 그 잔치에 에, 예능을 가지고 그 여흥을 그 돕는 그런 그 역할을 주로 많이 담당을 했습니다. 이거는 다른 지역에는 볼 수 없는 동래 관계의 특, 특색이죠.
조선시대 동래부사 정현덕의 기록에 따르면 나라의 예산을 들여 기생의 교육기관인 교방을 지었다고 합니다. 교방에서 체계적으로 교육받은 기생들은 다른 나라와의 외교 관계에 있어서 큰 역할을 했죠. 중국 외교 사신들은 의주 기생이, 일본 사신들은 동래 기생이 접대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 동원된 기생은 노래와 춤 등 예약을 통해 숨은 외교를 했던 것입니다.
연회석상에서 이 품격 높은 어떤 노래나 연주, 춤을 통해 가지고 외국인들을 감복시키는 것은 아주 오래된 그 문화정책의 하나였죠.
기생의 역사는 고구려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궁중에서 춤을 추던 무희의 성격이 강했죠. 조선시대로 가면서 기생의 역할은 다양해지는데 춤과 노래는 기본이어 능력에 따라 맡겨진 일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침섬이라고 해서 바느질하는 사람들도 기생이라고 불렀고, 또 그 사람의 의료 행위를 한 그 말하자면 대장금처럼 했던 기생도 기생이라는 호칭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 행사나 공연에서 춤을 추거나 연희를 베풀 때 그런 기생들도 있고요.
그 중에서도 동래 기생은 예기로서의 역할을 다 하는데, 예기는 노래, 춤, 그림 등 예술적 능력이 뛰어난 기생을 일컫습니다. 몸가짐을 바로 하는 것 또한 이들이 지켜야 하는 주요 덕목 중에 하나였죠.
네, 어젯밤에 몰래 어디 갔다 왔노? 니 또 아랫마을 처두령 만나고 왔지? 몰래 나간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았드나?
선생님, 잘못했어요. 다신 안 그럴게요.
내 누차 말해 조건만 동래 기생 명성이 멱치를 알 셈이가.
하지만 선생님.
어디서 말대꾸고! 얼른 종아리 걷어. 너희는 지금 교육을 받고 있는 몸이지만 이미 기생이나 다름없는 몸이다. 그것도 기생 중에 기생, 얘기란 말이다. 늘 이 말을 항상 가슴에 새기고 언제 어디서든 품위와 긍지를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야. 알겠느냐?
예.
예기로서의 자존심은 대단했군요. 조선시대의 기생들은 이들이 가진 기예의 자질에 따라 일 패, 이 패, 삼 패 등급으로 나눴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 패에 해당하는 기생들은 그 기예가 얼마나 뛰어났던지 벼슬까지 오르는데 재상과 어깨를 나란히 겨룰 정도였죠.
기생들 중에 이제 재상과 맞먹는 기생을 재상기생이라고 했거든요. 그 재상기생이라는 말은 이제 다른 게 아니라 음, 기생들 중에 이제 나라의 그 어떤 역할을 한 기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 실제로 벼슬을 준 게 아니라 품계로, 명예로 이렇게 주는 벼슬이죠.
기생문화가 양반 사회에 깊숙이 자리 잡으면서 이런 말도 유래됐다고 합니다.
지화자 좋다. 역시 언니는 못하는 게 없네. 나도 한 수 가르쳐 주이소. 그래, 일로 와봐라. 지화자.
참으로 곱단 말이지. 그런데 지화자? 뭐 자네 지화자가 뭔 말인지 아는가?
아, 참. 지하자라는 말도 모르는겨. 지하자는 손에 꽃을 든 기생이라는 말 아닌겨.
손에 꽃을 든 기생이라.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수 없겠구만. 지화자 좋다.
이처럼 기생들의 외모와 재능이 출중하다 보니 양반들 사이에서 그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사대부들은 관기인 기생을 사적으로 동원하는 풍토까지 생겨났습니다.
경국대전이나 이런 데 문헌에 보면 어, 기생은 공물이기 때문에 나라의 재산이기 때문에 사대부가 소유를 못하는데 사대부들이 소유를 하고 싶어하고 또 공연에 이제 데리고 가고 싶어하는 거니까 국가 행사에만 써야 되는데 자기 사사로운 연애에도 기생들을 동원한다는 거죠.
이런 문제가 생기자 기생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게 됩니다. 기생과 양반이 개인적으로 만나다 보니 추문이 일어나기도 했죠. 세종 때 올라온 상소문을 보면 여악의 폐단, 즉 기생의 폐단을 지적하는 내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대부 내에서도 기생제도를 없애자. 그러면 이제 여악을 없앤 거랑 똑같아지니까 그럼 남성이 여악을 해야 되냐라고 해서 찬반론이 많이 부딪혀서 한때는 폐지되기도 하고요. 다시 또 복구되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서 분명한 거는 어떻게 보면 사대부의 그 남성적인 욕망이 숨어 있는 거죠.
당시 사대부들은 성리학 이념과 상반되는 상황 속에서도 기생들의 매력에 점점 빠져들죠. 결국 기생제도는 양반 사회에 뿌리 깊게 퍼집니다. 조선조 말 한일 병합 이후 교방이 폐지되자 기생들은 일본식 기생조합인 권번에 소속이 됩니다. 자, 권번에 소속이 된 기생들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았을까요? 일제강점기 교방청 소속이었던 동네 관기는 권번의 시대를 맞이합니다. 신분제를 폐지시키면서 관기를 묶어둘 명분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렇다고 이들이 자유의 몸이 된 건 아니었습니다. 권번 소속으로 일본의 통제를 받게 된 것이죠.
일본 사람들은 우리의 기생조들을 갖다가 제도 속에 묶어둘 필요가 생긴 겁니다. 그럴 때에 만들어진 것이 권번제도라는 것이죠. 모든 기생들은 모두 다 등록을 다 해야 되고 일정한 규율, 규범하에서 만들어져야 되고 또 그리고 음, 또 그 어떤 손님을 접대하고 뭐 어떻게 하면 형식에까지 모두 다 일일이 간섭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전 관기 때와는 달리 권번에 소속된 기생들은 양반과 평민 구분 없이 손님을 맞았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장안의 돈품께나 만지는 이들은 동네 기생을 보기 위해 너도나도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동네 기생들을 만나려고 몇 날 며칠을 기다렸는데 손을 한번 못 잡는단 말이고.
그러시지 마시고 제가 꽃그림 하나 그려 올리겠사옵니다.
그러면 한번 그려보시게. 오, 역시 뭐 재색과 기회를 겸비했다더만. 하, 소문대로 훌륭하구만. 내가 이 그림을 자손 대대로 가보로 물려줄 테이다. 어허, 이리 내놓으시오. 이리 내놓으시오.
이러시지 마십시오. 제가 그림을 하나 더 그려 올릴 테니.
<laughs> 지금의 톱스타 못지않은 인기로군요. 권번 시절 당시 게이샤와 함께 일본의 기생 문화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부터 얘기로서의 기생의 의미가 조금씩 퇴색되기 시작합니다.
<laughs> 아, 조선에는 동래 기생과 온천 이 두 가지가 유명하다던데, 어, 온천은 오늘 했으니 내일은 기생들이나 보러 갈까나.
음, 그거 좋소문이다.
네, 소문을 듣자 하니 동네 기생들은 기회와 미모 빠지는 게 하나도 없으몬이다. 그래도 갸루상의 미모도 만만치 않수몬이다.
당신은 사람이 아니문이다.
어릴 때의 동기에서 아주 그, 그 노래 배워, 어, 노래라든가 이 기악이라든가 춤이라든가 아주 그 엄격하게 배웁니다. 그리고 예의범절도 아주 그 아주 그 절차가 그 범절이 아주 그 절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일본 기생들은 그 당시 그러한 것이 없었지요.
체계적으로 교육받은 동네 기생들은 가무나 예의면에서 게이샤보다 한 수 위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우리 고유의 기생문화를 말살하기 위해 기생제도를 강압적으로 정립합니다. 천구백십팔 년 일제에 의해 발간된 조선미인보감을 보면은 기생의 이력을 담은 인명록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기생들을 상품화시킨 대표적인 예입니다.
아, 어느 기생이 있고 이 기생은 어디 출신이고 뭘 잘하고 어, 뭐 부모가 조실 부모해서 기생녀가 됐다, 뭐 이런 얘기지. 어, 그분이 기생이라는 공통점 말고는 그분이 어떤 아름다운 일을 했다든가 이런 건 없는 거죠. 말하자면 일제 시각에 본 타자화된 시선으로 그냥 자기들 맘대로 배열하고 조합한 사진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건 사료적으로는 귀중하지만 안타까운 게 많이 있죠.
동네 권번조합이 있던 곳입니다. 당시 일제에 의해 만들어진 권번은 권번 거리가 형성될 만큼 활성화됐습니다.
이 자리가 동네 기생조합 또 권번이었는데 여기에서 온천장까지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우리 이수로 따지면 약 오 리 정도가 되는데 기생들이 화장을 하고 짙은 그 옷을 입고 이렇게 걸어서는 갈 수 없으니까 인력거 아니면 뒤에 생긴 택시를 타고 이렇게 온천장까지 이렇게 오고 가고 했는데.
뛰어난 기회와 재색으로 기생이란 이름을 달고 누구보다 화려한 삶을 살았던 동네 기생. 하지만 그 이면에는 진실된 사랑 한번 못 해본 여인들이 대다수였고 자신을 희생해 가족을 부양하는 여성들도 많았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준 이들이 많습니다. 또 자기, 자기는 기생 노릇을 하면서 자기의 동생을 공부시킨다든가 오빠를 공부시킨다든가 어, 공부를 시켜서 뒷날, 뒷날 그 판사 검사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 사람이 그러한 판사 검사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동네 기생은 나라를 되찾기 위해 힘을 보탭니다. 학교를 세우는 데 돈을 기부하거나 물산장려와 소비절약을 선전하는 노래를 만듭니다. 국악의 선율이 퍼지는 금강공원, 이곳에선 동네 고무 공연이 한창입니다. 궁중무용의 영향을 받은 동네 고무는 옛 권번시대 기생들의 전수를 통해 완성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전통춤이 일제 민족 문화 말살 정책으로 우리 고유한 것들 다 없앴습니다. 외정 때 비록 권번이었지만 그 권번이 없었더랬으면 우리나라 전통춤은 그나마 명맥을 유지 못했다고 봅니다.
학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담고 있는 동네 학춤, 반주음악으로 구음을 선보이는 유금선 씨. 그녀는 권번 시절을 겪은 마지막 동네 기생입니다. 열다섯 나이에 권번에 입소해 소리, 악기 등을 두루 배운 명기였습니다.
요새는 참 이 뭐 좋은 말로 국악이다 뭐 예술가다 이러지만 그때는 저는 아저씨가 동네 금방 기생이다 이러거든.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clears throat> 어떤 데는 피해가 된 피해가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가족들도 싫어하거든. 저, 저거는 저, 저거 누님이 기생이다 뭐 이렇게 하면 그, 그 말 안 들으려고 많이 좀 저거 했지. 좀 숨어서 이래 뭐라 하고 좀 에? 아니라 하는 걸 그런 표시 내려고 많이 좀 저걸 했지 이제. 지금은 집안에서도 아 그게 그런 게 아니, 기생이 아니고 그런 게 아니구나 예술가구나 하는 걸 인정을 해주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 조금 조금 마음이 편하지 이제.
한때 양반들의 풍류와 일제의 문화 말살에도 얘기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잃지 않았던 기생. 그네들의 서름과 애환은 우리의 가락과 소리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왜곡된 역사 그리고 사람들의 고정관념 때문에 기생들은 자신이 기생임에도 기생이라는 것을 숨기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기생은 최초의 신여성이자 여류 예술가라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겁니다. 전통 문화가 사라지고 있는 이 시대에 기생들의 삶도 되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